이천이십오 년 일월 출시된 아디다스 프레데터 엘리트 FT 에이지를 처음 신었을 때 FG 제품에 비해 발볼이 좁다고 느껴져 전족부와 중족부의 압박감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같은 축구화라고 해도 FG, AG, TF 등 outsole이 다르면 착화감도 차이가 있게 만들어지는데 이 AG 제품은 FG 제품보다는 조금 더 좁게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양말 신은 발실측 길이 이백칠십팔 밀리미터 기준 이백팔십 사이즈를 신었을 때 남는 길이 전혀 없이 딱 맞았고, 제 발 기준에서 발볼과 toe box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타이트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리형통이라 발등이 높아도 끈으로 조절이 가능했기 때문에 어퍼가 조금만 늘어나면 중족부는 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역시 전족부의 하이브리드 터치 인조가죽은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었고 발에 맞게 어느 정도 늘어날 걸로 보이지만 인조가죽 특성상 과하게 늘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부드러운 어퍼 덕분인지 착용하고 조금만 움직여서 적응시키면 발을 조여 불편했던 착화감이 오히려 발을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는 장점으로 느껴져 좋았습니다. 삼분의 일 정도 가격의 리그 등급과 어퍼를 비교해보면 의외로 부드러움에서는 차이가 없었고 엘리트 등급의 어퍼가 약간 더 탄성이 있는 탱탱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힐 컵 내부는 보시다시피 두툼한 쿠션으로 뒤꿈치가 들리지 않게 정말 잘 잡아주었고 리그 등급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내부 안감은 스웨이드 소재로 착화 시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인솔 표면은 미끄럽지 않은 소재로 만들어졌고 이 검정색 부분은 조금 더 그립력이 느껴졌습니다. 두께는 얇은 편이라 쿠션감이 느껴지지 않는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outsole은 에이지로 인조잔디 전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만 스터드가 긴 편이라 다양한 구장에서 착용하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 실제로 잔디가 길지 않고 푹신하지 않은 구장에서는 발바닥의 딱딱함도 느껴지고 불안정한 느낌도 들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착용 시에는 이처럼 스터드가 전부 박힐 정도의 길고 푹신한 잔디가 적절해 보였습니다. 잔디에 스터드만 박힌다면 접지력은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드리블 시에는 어퍼와 발의 일체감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제품은 타이트한 착화감 덕분에 어퍼와 발에 빈 공간이 생기지 않아 상대적으로 좋은 드리블 터치감을 보였습니다.
터치감은 푹신한 편이 아니라 약간 튕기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플레이에 방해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전혀 문제되지는 않았습니다. 무게는 이백팔십 사이즈가 이백십오 그램밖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가벼웠습니다. 슈팅은 감아차기를 먼저 해봤는데 감아차기 시 임팩트 되는 부분의 돌기가 어느 정도 공의 회전에 도움을 주긴 했지만 크게 와닿을 정도는 아니었고 잘 감긴다고 정확성이 좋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돌기가 이 축구화를 구매하기 위한 요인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스텝 슈팅도 티에프화에 비해 적은 힘에도 강하게 잘 나가는 느낌이 들었고 축구화의 무게가 가벼워 스윙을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무거운 축구화보다 오히려 더 잘 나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경기 중 롱킥을 해봤을 때도 킥에 장점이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여러 장점이 있지만 역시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접이식 텅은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다고 생각해서 에이지가 출시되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옆나라 일본에 출시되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슈퍼스포츠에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타이트한 착화감은 발볼이 저처럼 일반적인 분들까지는 금방 적응이 될 거라 생각되었지만 발볼이 넓은 편이거나 족형이 뭉툭한 분들에게는 역시 불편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높고 딱딱한 스터드는 긴 인조잔디에서만 신어야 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신을 만한 곳이 많지 않다는 점도 아쉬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킥감과 예쁜 디자인, 특히 클래식한 접이식 텅이 매력적인 아디다스 프레데터 엘리트 FT 에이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